이천십삼 년에 초연돼 십일 년이 흐른 오늘까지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뮤지컬이 있습니다. 바로 사의찬미인데요. 천구백구십일 년 영화로 만들어진 이후 이천십팔 년엔 드라마로 제작되기도 했습니다.
넌 날 질투하고 있잖아. 내 재능을, 그녀와의 관계를.
사의 찬미가 공연되고 있는 서울대학로 링크아트센터를 찾았습니다.
넌 그냥 독차지하고 싶은 거야, 아니야? 아니야. 아니야. 좋아.
한국 일 세대 여성 성악가이자 소프라노인 윤심덕. 그의 대표곡인 사의 찬미가 수록된 앨범은 한국 대중음악 사상 최초로 십만 장 이상 판매되기도 했는데요. 뮤지컬 사의 찬미는 당대 최고의 스타 윤심덕, 그리고 그와 사랑에 빠진 동시대 천재 극작가 김우진 두 사람의 비극적 최후로 끝이 납니다. 천구백이십육 년 팔월 사일, 이십구 세에 일본에서 조선으로 돌아오는 배 위에서 두 사람은 바닷속으로 몸을 던지고 모두를 충격에 빠뜨린 건데요. 그 진실을 추적하는 숨막히는 서스펜스가 펼쳐집니다.
눈물로 된 이 세상이 나 죽으면 그만인가.
모든 젊은이들은 꿈을 꿀 테고, 그리고 독립에 대한 열망도 큰 시기이고, 그러나 그것을 가로막는 장애물은 너무나도 높은 시기이기 때문에 드라마틱하면서 멋스럽고 또 낭만적이고 또 적당한 거리감의 판타지도 있고, 그렇기 때문에 경성은 음, 매력적인 공간과 시대인 것 같아요. 이게 십일 년이 진행되는 가운데 수많은 관객들의 리뷰들도 있었고, 그런 것들이 또 제 안에서 소화돼서 반영된 부분들도 있으니까 어느 순간에는 이 작품 자체가 생명력을 갖기 시작했고, 수많은 윤심덕과 수많은 김우진, 수많은 사내를 보는 재미가 또 기대가 되기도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.
사의 찬미는 링크아트센터에서 구월 이십이일까지 계속됩니다.